국내 입시 소개를 하였고요. 저는 이제는 국내뿐만 아니라 IM에서는 해외까지 하나님 나라의 영역 확장을 위해서 저희가 힘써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화면을 공유를 한번 하면서 이 자료를 함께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해외 입시라는 것은 우리가 많은 것을 생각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계속해서 눈을 그냥 한국에만 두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마 아까 첫 번째도 했었을 때에도 여러분들이 국내 입시에서 이런 결과들이 나타나고 있구나, 아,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하고 있구나 볼 수 있었는데 해외 입시에서는 또 어떤 결과를 볼 수 있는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전에 저희가 봤던 결과들을 먼저 보고 시작을 할 텐데요. 실제로 한국 본부에서는 점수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8점에서 시작했던 친구가 62점이 되기도 하고요. 17점에서 69점, 27점에서 62점 점수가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실제로 이게 얼마 정도 걸리는 거지? 아예 베이스가 없었던 이런 친구들은 8개월 정도 시간이 걸려서 27점에서 62점의 성적이 나왔고요. 또 제가 무려 따끈따끈한 어제 쳤던 시험 결과를 또 가져왔습니다. 무려 저희가 3개월 동안의 결과로, 3, 4개월의 결과로요, 57점에서 74점이란 점수가 나왔고요. 그리고 또 한 친구는 25점인데 원래 이 친구는 영어를 아예 못하는 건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회화를 어느 정도 하고 영어에 익숙하던 친구인데 한 달에 결과로 무려 2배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거의 30점이 오른 수준이죠. 그렇다 보니까 아, 이렇게 결과 실제로 나고 있구나. 아, 준비된 사람은 정말 빠르게 점수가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그래서 앞으로 이 두 친구의 방향이 저는 정말 기대됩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또 준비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 실제로 100점에 가까운 96점, 88점, 85점 이 점수를 실제로 한 달 또는 두 달의 결과로 저희가 점수를 나고 있고요. 이런 아이들이 미국에 간다면 어떻게 되느냐? 전부 다 All A, 여러분들 All A 점수 본 적 계신가요? 심지어 저도 대학 점수는 All A는 없었던 것 같은데 정말 참 대단합니다. All A, 여기는 A가 이제 저희 A 플러스하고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얼마나 큰 노력을 통해서 이루어졌는지 볼 수 있는 성적입니다. 그리고 다른 아이들도요, 이렇게 A를 맞아가면서 학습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본부에서는 이런 결과를 어떻게 만들어가느냐, 한국에서는 저희가 기본 영어 학습, 원어민과의 수업, 그리고 대학 전공 관련 준비를 통해서 이뤄가고 있고요. 필리핀에서는 저희가 비자 준비하면은 정말 그냥 10만 원, 20만 원 드는 게 아니라 1,000만 원, 2,000만 원 드는데 이제 그것들을 본부에서 또는 해외 선교 본부에서 함께 나가면서 이런 행정 절차 및 진행을 완료하고 그리고 미국 또는 말레이시아 다른 나라들로 가서 경제적, 환경적, 학업적 지원을 통해서 우리가 현장에서 그냥 유학 너무 힘들다, 친구도 없고 정서도 안 맞고 너무 힘들다, 그리고 믿음을 지키기가 너무 힘들어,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저희가 사역을 해나가면서 함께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 비용들은 저희가 보면은 토탈 66,000불로 정도로 되어 있는데 이 비용이 어떻게 되냐면 실제 6,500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숙사비만 해도 1,700만 원이고요. 유학 준비 비용은 1,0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생활 비용도 600만 원 이렇게 들어가서 거의 1억에 가까운 돈이 들어가고 있는데, 근데 이게 4년 비용이 아니라 무려 그냥 1년 비용입니다. 정말 참 쉽지 않죠. 근데 IM에서는 저희는 가능합니다. 이렇게 과정들이 진행이 돼 가고 있고요. 실제로 저희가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선교사님들이 함께 해가고 있고요. 또 그리고 이 과정이 가능한 아이들의 노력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이들이 이렇게 준비를 해나가는 모습이고요. 신학, 생활, 학습, 골고루 갖춰서 저희가 앞에 설명을 들었던 그런 훈련들이 적용이 되니까 아이들이 하나님 나라를 향한 열정이 불타오르게 됩니다. 그러면은 필리핀에 가서 정말 벌써부터 더워 보이죠? 이렇게 학습 훈련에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 현장에서는 이렇게 예배도 하고 온라인 수업, 그리고 아침 QT 모임, 그리고 이제 또 밖에 나가서 함께 지내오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결과들이 나올 수 있었던 거는 다른 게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훈련되고 준비되고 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자들만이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의 결과가 정말 실제로 저는 이렇게 난다는 것이 하나님이 이끌어갈 때 결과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도 참 즐겁습니다. 네, 연락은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제가 아까 저희가 나눴었던 게 국내 입시를 해가는 과정에 있었던 결과들과 그리고 그 과정들을 좀 봤었는데요. 제가 그러면은 입시에 관련해서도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입시 지원센터에 대해서 조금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독교 입시 지원센터란 저희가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죠. 저희가 창조된 때 이후부터 하나님이 다시 오시기까지 예수님 또 중간에 한번 오셨고요. 예수님 오신 때부터 저희 마지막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를 기다리고 있는 긴장 시대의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저희가 선교사로 소명을 이뤄가는 과정의 첫 도약 단계입니다. 저희가 10대 때는 비전 받았고요. 그리고 20대 때는 뭘 하냐면 준비가 되어져야 합니다. 저희가 10대에서 20대로 넘어가는 게 리뉴젠에서 인투젠이 된다.
라고 into gen, 세상으로 들어가는 세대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각 영역에서 선교사의 역할, 전도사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한 시작 단계 입시 과정을 본부에서 지도하면서 그 세상에서 싸워나가는 세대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입시의 여정을 저희는 함께합니다. 그래서 저의 역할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첫 번째로는 복잡한 입시 제도를 지원합니다. 저희 입시 제도가 정말 복잡하죠. 해마다 바뀌고요. 그리고 3년 또는 5년 기준으로는 전체 커리큘럼이 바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오는 17살, 16살 아이들은 실제로도 저희가 그냥 사회만 하거나 과학만 하는 게 아니라 통합사회, 통합과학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곤란한 상황이 있죠. 그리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나는 어떻게 학습을 준비해 가야 될까 하는 그 아이들을 발빠르게 맞춰 준비를 해서 아이들 역량에 맞는 최고의 대학을 선정합니다. 또한 저희가 이렇게 지원만 하느냐, 그게 아니라 아카데미까지 병행하게 되니까 학습 그리고 진로에 대해서 고민 없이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온라인, 오프라인 캠프 및 컨설팅을 진행하면서 로드맵을 따라 학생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개개인의 스토리가 다 다르죠. 누구는 과학을 잘할 수도 있고요. 누구는 사회를 잘할 수도 있고요. 또 저 다 다른 아이들도 있지만 어떤 아이들 예체능에서 강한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스토리와 학업 성취도를 기반으로 하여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일기로 한동대학교, 경상국립대학교 이런 대학교들이 쭉쭉 입학해서 가고 있고요. 저희가 아까 했던 저기 이름은 예전에는 명시되어 있지 않았지만 그 많은 무수한 인서울 대학교들 그리고 국립대학교들 저희의 컨설팅과 그리고 상담을 통해서 이루어진 결과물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희가 부모님 줌 미팅을 하고요. 그리고 개별 줌 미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진단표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뭐 어떤 컨설팅을 받아야 되지 하는 것에 대해서 이런 컨설팅을 받아서 결과를 가져가고 있고요. 그럼 프로세스는 이렇게 됩니다. 첫 번째 진단을 내리고요. 그 진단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학습을 하고 있고, 그러면 이렇게 너가 학습을 해 가야 되겠다. 너가 이렇게 하면 이런 결과를 맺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결과를 맺고요. 그 다음 계열 및 학과 설정을 진행합니다. 요거는 한 번이 아니라 2회 정도 진행을 하고요. 다음 대학교 선정. 그리고 필요한 부분을 보완해 가고요. 그리고 로드맵 작성, 최종 플랜 점검까지 10회가량이 진행되며 관리와 소통을 통해 이제 저희가 최종 대학 진학까지 준비하게 됩니다. 이 안에 많은 것들이 생각되어 있어요. 진로 코칭을 할 때 어떤 부분이 컨설팅을 받냐, 그리고 어떤 부분에 우리가 훈련을 또 더 받아야 하는가, 그리고 학습 부분에서 어떤 부분 보충하냐, 너무나 많은 디테일이 있지만 저희가 이 시간을 설명하면 시간이 너무나도 짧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자세한 부분은 상담을 받으며 진로에 대한 명쾌한 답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기독교 지원 상담 프로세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또 고등과정 리뉴젠 아카데미와 기독교 입시지원센터로 되게 체계적으로 그리고 이렇게 정말 촘촘한 그물로 또 준비되어졌습니다. 이게 바로 정말 현장에서 치열하게 어, 가장 첫 번째는 하나님이 진짜 우리 다음 세대들을 너무 사랑하신다는 것. 그래서 이렇게 어, 어, 가르쳐 주시고 또 이런 방법들을 만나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초등부터 고등까지, 입시까지 이렇게 또 우리 다음 세대들과 함께 할 수 있음에 참으로 은혜이고 감사합니다. 진짜 기독교 입시지원센터까지 본부뿐만 아니라 전 지역에 있는 지역 리뉴젠 그리고 지역 리뉴젠 폼이 아닌 학생들까지도 기독교 입시지원센터에 많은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관심 있고 또 필요하신 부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상담 또 가능하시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